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이 번입니다. 수업 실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정한 세 가지 활동에 대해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활동인 정해봐요 표현 주제에서는 모둠별로 따뜻한 관계 맺기를 위한 주제를 탐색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활동인 정해봐요 표현 방법에서는 모둠별로 정한 주제에 어울리는 표현 방법을 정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활동인 발표해요 결과에서는 오늘 수업에서 모둠별로 결정한 내용을 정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오늘 활동에 열심히 참여할 준비 되었나요? 네, 좋습니다. 큰 목소리를 들으니 선생님도 오늘 수업이 아주 기대가 되고 신이 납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첫 번째 배움의 문을 활짝! 다시 다 같이 <laughs> 첫 번째 배움의 문을 활짝! 네, 선생님이 살펴보니 다들 모둠별로 잘 앉았군요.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모둠원들과 함께 표현 주제를 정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프로젝트가 무엇에 대한 것이었나요? 네, 맞습니다. 따뜻한 관계 맺기였습니다. 우리가 누구와 어떻게 따뜻한 관계를 맺고 싶은지를 모둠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됩니다. 이때 표현 주제를 잘 나타낼 수 있는 여러 가지 소재를 활용하면 더욱 좋겠죠? 네, 좋아요. 그럼 활동에 필요한 것들을 선생님이 모둠 바구니에 넣어서 준비해 두었습니다. 자, 모둠별로 나눔이가 나와서 모둠 바구니를 받아가 주세요. 넘어지지 않도록 한 줄로 천천히 걸어 나옵니다. 모둠 바구니는 모둠 책상 가운데 놓아주세요. 네, 다들 모둠 바구니 잘 받았나요? 네, 그렇다면 바른 자세로 앉아서 선생님에게 눈빛으로 레이저를 보내주세요. 네, 좋습니다. 우리 반의 집중 레이저 아주 잘 받았습니다. 바구니에는 무엇이 들어있나요? 네, 맞아요. 모둠판, 색연필, 사인펜, 물음표, 깃발, 그리고 느낌표 깃발, 그리고 스마트패드가 한 명당 한 개씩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면 선생님이 큰 모둠판에 네 개의 칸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아래쪽에 두 칸을 두 번째 활동에서 사용한 것이, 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요. 위쪽에 두 칸을 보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칸과 글을 적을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정한 표현 주제를 그림과 글로 각각 표현해주면 됩니다. 자, 이때 선생님, 저희 모둠에서 어려운 점이 생겼어요 하면 물음표 깃발을, 저희 모둠은 다 했어요 하면 느낌표 깃발을 이렇게 벌쩍 들어주면 됩니다.
네, 좋아요. 상우가 다양한 자료를 검색하는데 활용할 것 같다고 말해, 아, 그러면 스마트패드는 어떻게 활용할까요? 네, 상우가 다양한 자료를 검색하는데 활용할 것 같다고 말해 주었어요. 다들 공감 손가락을 들어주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주제 표현을, 주제, 표현 주제를 탐색할 때 인터넷에서 다양한 자료를 찾아보면 됩니다. 더해서 오늘은 우리가 스마트 패드를 활용해서 모둠별로 동료 평가를 진행해 볼 겁니다. 패들렛을 통해 다른 모둠원들에게 다양한 피드백을 주면서 함께 성장해 봅시다. 어, 우리 반 똑똑이 태은이가 할 말이 있나요? 아, 우리가 학급 회의 때 만든 스마트 패드 활용 규칙을 이야기해보자고 말해 주었네요. 좋아요. 다들 우리가 함께 만든 필살기 규칙 기억나나요? 좋습니다. 큰 소리로 외쳐봅시다. 필! 필요할 때만 사용해요. 자, 살! 살며시 선풀만 남겨요. 기! 기록해요. 출처. 짜잔! 선생님의 돋보기. 선생님도 선생님의 돋보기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수업에 열심히 참여하는지, 다들 필살기 규칙을 잘 지키는지 돋보기로 확대해서 열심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활동 시작해 봅시다. 우리 반 배려모듬 연아가 물음표 깃발을 들었네요. 무슨 어려움이 있나요? 아, 주제를 어떻게 정할지 모르겠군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덕영이가 우리 주변에 고마운 사람들을 떠올려보자는 의견을 말해주었어요. 다들 덕영, 덕영이 말대로 이야기를 좀 더 나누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었는지 선생님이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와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인성모둠은 벌써 느낌표 깃발을 들었네요. 우와, 글과 그림을 아주 잘 적어주었네요. 서로 공동체 역량이 아주 뛰어나서 빠르게 잘 처리했네요. 협력적으로 배우는 모습 아주 멋집니다. 그럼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아, 좋아요. 그림들 더 추가해서 그려보도록 합시다. 훌륭해요. 배려모듬, 이제 어려움이 해결되었나요? 와, 주변에 고마운 사람들을 떠올려서 교장 선생님과 따뜻한 관계 맺기를 주제로 정했네요. 서로 의사소통을 한 덕분에 문제를 잘 해결했어요. 아주 칭찬합니다. 활동 잘 마무리해주세요.
우와, 모든 모둠이 느낌표 깃발을 들어주었네요. 다들 활동 잘 마무리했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각자 모둠이 만든 주제를 발표해 봅시다. 모든 판을 패들렛에 찍어 올려주세요. 링크는 선생님이 이미 바탕화면에 올려두었습니다. 삐! 네, 다들 빠르게 올려주었네요. 모든 판이 잘 보이지 않으면 큰 화면을 보도록 합시다. 자, 어느 모둠부터 발표해 볼까요? 와, 모두가 손을 높게 들어주었네요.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가장 늦게 발표한 인성 모둠부터 나와서 발표해 봅시다. 혜연이가 발표하기로 했군요. 모둠판 들고 나와주세요. 자, 우리 잠깐! 다른 모든 발표를 들을 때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동료 평가를 위해 패들렛에 오 점까지 점수를 주고 좋았던 점이나 아쉬웠던 점을 한 줄로 적어주세요. 자, 혜연이 발표 시작해봅시다. 인성 모둠에서는 친구들이 그동안 함께 열심히 공부한 것이 고마워서 친구들과 따뜻한 관계 맺기를 주제로 정했네요. 패들렛의 평가를 해줄까요? 자, 하나, 둘, 셋! 와, 다들 사 점에서 오 점을 주었네요. 댓글도 살펴보면 친구들을 생각해줘서 고맙다는 말도 많이 보이고 또 친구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도 같이 넣어서 주제를 정하면 좋겠다는 의견도 보이네요. 인성 모듬 참고해서 수정해주세요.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네, 배려 모듬 나와서 발표해봅시다. 아, 덕영이가 발표하기로 했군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배려 모듬에서는 교장 선생님께 아침마다 교문에서 인사를 해주, 해주셨는데 대답을 잘 못해서 죄송했던 경험 때문에 교장 선생님과 따뜻한 관계 맺기를 주제로 정했군요. 훌륭합니다. 다들 패들렛에 평가를 해봅시다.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배려 모듬도 친구들의 피드백을 잘 참고해서 더 발전시켜주세요. 다들 주제를 정말 훌륭하게 잘 정해주셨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활동에서는 무엇을 하기로 했죠? 맞아요. 표현 주제에 맞는 표현 방법을 정해보기로 했습니다. 삐. 선생님이 지난번에 설문조사를 했던 내용을 가지고 몸으로 표현하기, 영상으로 만들기, 노래로 만들기 방법 등을 적어두었어요. 다들 표현 방법에 맞는 아, 표현 방법을 주도적으로 선택해주세요.
화면에 나온 방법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다 같이 두 번째 배움의 문을 활짝! 네, 훌륭합니다. 두 번째 활동에서도 여러분들이 소통하는 모습, 또 협력하는 모습을 잘 봤습니다. 이제 우리가 완성한 모든 판을 가지고 우리 반 친구들에게 최종 결과를 발표해 봅시다. 자, 이제 다 같이 세 번째 배움의 문을 활짝! 자, 우리 이번에는 방금 전에 마지막으로 발표한 배려 모둠부터 발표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배려 모둠의 승현이 질문 있나요? 아, 표현 방법으로 노래 부르기를 정했는데 미리 조금만 불러봐도 되냐고요? 좋습니다. 조금만, 아주 조금만 불러주고 다음에 제대로 만들어서 보여주세요. 자, 그러면 승현이 나와서 발표 시작해주세요. 우와, 배려모둠은 교장 선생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춤과 노래로 표현하기로 했군요. 방금 불러준 노래도 너무 좋았습니다. 분명 교장 선생님께서도 좋아하실 거예요. 다들 크게 박수! 자, 훌륭합니다. 들어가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인성모둠 나와서 발표해볼까요? 아, 상호가 발표하기로 했군요. 좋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인성모둠은 친-, 선생님과 친구들이 함께 공부하는 것이 고마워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다고 했네요. 영상에는 직접 춘 춤도 춘다고 하니 아주 기대가 됩니다. 다들 박수! 좋아요. 들어가 주세요. 여러분들의 활동을 보니 앞으로의 프로젝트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마지막 정리의 문을 활짝!